사실 DRX가 ban을 잘 했다고 느껴지는 게 담원기아 입장에서 mid에 아지르가 나왔기 때문에 정글을 AD 챔피언으로 쓰고 싶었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AD 챔피언 5개 다 ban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AD 정글 쓸만한 게 없어서 루시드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오른으로 마무리하는 DRX네요.
어떻게 보면 제드 정글 이런 거는 차라리 시즌 중에 써봤으니까.
네. 이거 저는 그냥 무난하게 신짜오를 할 줄 알았어요. 담원기아 쪽에서. 근데 세주아니가 나왔다라는 것은 이게 어쨌든 상대방이 돌격하는 수가 있다 보니까 궁극기로 한번 끊겠다라는 생각이고 이게 top 정글에서 되게 강하게 싸우겠다라는 의지가 나타나고 있는 pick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거 전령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와 나 우리은행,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2022 LCK 챌린저스 리그 서머 스플릿. 자, 플레이오프 2라운드 경기 두 번째 매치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담원기아가 파란색 blue 진영이고요. 빨간색 red 진영이 DRX의 진영입니다. 네, 아무래도 전령 싸움을 할 때도 대장장이 신의 부름도 물론 좋지만 그래도 강신이 좀 영향이 더 있겠죠.
네.
맞습니다. 레넥톤이 전령 싸움에서 앞점멸 W skill을 넣으면서 한 챔피언을 녹이고 시작하는 그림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을 DRX는 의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 라이트가!
이걸로 킬! 와!
와! DRX!
있지? 이 선수들 되게 잘하는 선수들입니다.
실제로 엑스패션 감독님이 경기 시작 전에 일단 bottom에서 선 6레벨이에요.
Bottom에서 또 위험한데요. 또 위험한데요.
또다시, 한 번 더!
이거는
이거 또 위험한데요.
한 번 더! 또다시!
와, DRX
와, DRX!
반복되는 bottom에서의 death 소식은 jungler를 불안하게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전령은 지금 DRX가 치는 것도 살짝 선을 넘은 경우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이거 담원기아도 응징할 필요 있습니다. 우리 레넥톤이 있는데 전령을 먼저 쳐?
그렇죠. 그리고 유미도 6레벨이어서 이거
자,
근데 파고들면서
담원기아 연계 잘했어요.
달려드는데!
담원기아.
자, 스펀지!
와, 황제진영 대박 났고요.
그렇죠.
풀베! 풀베! 와, 황제 진영으로. 근데 이득 보고 뺀 세테비 여기 다 죽나요? 다 죽어요.
근데 여기서 레넥톤이
세탭이 최소 2명
루시드까지!
있고
데려갔고요. 할 수 있나요, 세탭?
난타전, 난타전!
세트 살아가는 거 필요합니다. 근데 전령은 담원기아가 가져갈 것 같은 분위기예요.
담원기아. 그렇죠.
제리 2kill이 아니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지금 또 들어갔고 세주아니 궁극기는 빗나갔고 그러면서 스펀지가 역습.
땡겼고 과감하게 들어가요.
풀베, 풀베, 풀베!
대단원 좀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이거 너무 잘 들어갔죠?
근데 세주아니가 딜이 없어요.
그래서 루시아드가 그래도 하나 데리고 가는데 뒷싸움이
근데 벽의 타이밍 너무 좋았고 회전격 났고요.
와, 다시 한번 DRX.
스펀지 정말 난타전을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kill은 DRX가 더했지만 골드는 담원기아가 약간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세탭이 먼저 와요.
근데 과감하게 열었는데요. 이거 좀 깊게 들어가면서
오,
먼저 와요.
잡아먹겠다는 생각이죠.
루시드
근데 황제의 신형 대박으로 들어갔고 이거 따라갈 수 있나요?
아, 근데 이거 플레타 각이 좋아 보입니다.
우와, 세트 드리블?
오, 와, 담원기아도 드리블 좋았고 이거 플레타가 더 들어가기엔 애매해 보이고요.
살렸죠?
궁극기 끝났습니다.
이렇게 치고박는데 아무도 안 죽었어요.
이야, 아니 이거를 한 명도 안 죽고 나왔다라는 게 대박인 것 같습니다.
서로 핑퐁과 슈퍼 세이브가 너무 잘 되는 그림이었고,
그리고 DRX는 mid 라인 버리고 이거 승부 걸었어요. 그냥 포지셔닝 잡습니다, 자리.
예,
글로벌 골드 지금 4,000 골드 차이.
먼저 건들고 있고요. DRX가 이거 세탭이 시간을 벌면서 용을 먹고 빼겠다는 생각인 것 같긴 하거든요.
세텝 뒤로 돌아갑니다만은 세텝 뒤로.
그리고 대장장이 신의 부름 타이밍 봐야 되고요.
근데 지금
드래곤 버스트!
슬금슬금 물으다 보니 하나고, 아 지금 살짝 타이밍 엇갈렸고
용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세탭이 뒤에서 들어가는 거
네,
스펀지 궁극기를 잘
봐도 되나요?
황제의 실각 한번 잘 봤.
근데 이거 50 회전격 대박
들어가지만
회전격은 엄청 잘 들어갔어요.
났어요!
회전격 대박, 회전격 대박.
회전격! 초대박!
앞쪽에서
그러면서 플레타가 하나씩 녹입니다.
그렇죠.
타나토스 컷! 플레타, 플레타, 플레타의
플레타 제리.
플레타!
제리가
세리가 플레타!
와, 아니 DRX.
플레타!
와, 이 한타를 이렇게
플레타의 제리 미쳤어요.
와, 아니 이건 진짜 못 이기는 전투였는데 그거를 먼저 걸어서 만들어냈어요.
회전격도 대박이 났고요.
세탭
타이밍이 너무 좋았고 그 와중에 플레타가 미쳐날 때입니다.
DRX가 먼저 거는 그림이 한 번쯤 나올 건데 그걸 한번 무조건 흘려주고 딜러 두 명이 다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게 담원기아가 이기는 한타 그림이에요.
그래도 시야를 잘 먹어놨기 때문에 내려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사용. 자, 이거 근데 잠깐만, 이거 선 판단이 살짝 주춤했거든요.
대장장이 신의 보름 살짝 갈렸어요.
주춤했는데 묶이면서 세탭에 의해서 아!
근데 황제의 진영이 좀 단독으로 빠졌습니다.
그렇죠. 이거 유미 궁 대박 났고,
그런데 되게 주요한 타이밍에 잘 썼고 세탭
아 이거는
그러면서 딜러 교환해서 지금 제리가 딜을 할 수 있나요?
담원기아가 이기는 그림 같은데요?
정확 타이밍 빨랐고요.
라엘이
와, 근데 플레타가 쓰러지고
근데 지금 플레타가 플레타 kiting 미쳤는데요 지금?
와! 담원기아가 잡는 각에서 또 플레타가 그 판도를 또 뒤집어요.
와,
그리고 순간이동
이거 체력을 회복해서 왔기 때문에 담원기아도 한 수 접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기엔 네 번째 드래곤인데요?
정비가 된 쪽과 안 된 쪽이에요. 아 근데 포기하자니 사용이고 싸우자니 체력이 없고
네.
아칼리 진입합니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러다가 결과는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
앞라인이 밀립니다.
세탭이 파고 들어요. 세탭이 파고 들어요 이거.
제발 제발. 근데 반격 풀배.
풀배 역으로 들어왔고
그러면서 아 이게 근데
자 그리고 죽은 선수들은 살아날 때까지 싸우고 있죠.
플레타를 봐야 돼요. 플레타, 플레타.
와,
와, 플레타.
플레타가 이걸 또 살아요.
플레타!
플레타가 이걸 사네.
아, 진짜 담원기아 DRX 전투 맛있게 합니다.
너무 맛있는 한타를 했고 그 과정에서 담원기아가 이기는 게 아닌가 싶은 한타였는데 플레타의 진짜 불꽃 kiting이 나왔어요.
그래서 DRX는 원하는 걸 또 얻었어요. 사용 쌓았죠.
사용 싸고 뭐 평균보다 조금 적다.
네, 네, 그렇죠.
그러나 싸움은 많이 했다. 자 그리고 왔어요.
DRX가 일단 다시 한번 라인을 무시하고 자리를 먼저 잡습니다. 좋은 선택 같아요. 장로기 때문에.
근데 이거 안 싸울 순 없거든요. 미드 밀 순 없습니다. 담원기아도요.
자 DRX
근데 세탭이 엄청 크게 돌았어요. 이거 시야에 안 걸리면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지금 네, 타나토스가 찾기 위해서 저 부시에 있는데 아직 몰라요.
이리 돌겠지 했는데 안 보여요.
이거 지금 DRX도 레넥톤 위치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넥톤 안 보이거든요.
서로 지금 술래잡기죠. 상대편의 술래를 찾았어요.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고 근데 찾긴 찾았는데
찾았다 이 녀석! 근데 드래곤 체력이 5천이에요!
그러면서 세트 들어갔고
장로를 어떻게 할까?
파고드는데 와, 세주아니
띄우고
녹았어요. 와, 이거 DRX가
녹았어. 이런 플레타가 너무 편하지 않나요?
아,
그렇죠.
DRX 압승 트리플 캔슬이
DRX 와,
와, 한타를 너무 잘합니다 DRX.
마무리.
DRX가 한타를 그냥 먹어버렸어요.
와,
타나토스까지 마무리를 확실하게 짓습니다. DRX.
이거 그러면 DRX 넥서스까지 노리나요?
이거 끝난 것 같죠? 지금 동물 친구들로는 이 대군을 막기가 좀 어려워 보여요.
어려워요.
그마저도 빨리 나오고 있지 않고요.
끝났죠, 끝났죠. 자, 이거 막기 어렵고 루시드가 한번 달려들어 봅니다만은 넥서스를 두드리는 DRX 결국 넥서스
그러면서
넥서스 GG.
파괴됩니다. GG. 두 팀 간의 첫 번째 라운드 대결, 담원기아의 넥서스를 DRX가 파괴합니다.
아, 또 그래프.
와,
골드를 내내 담원기아가 리드했어요.
야, 상대 시비르와 아지르와 유미가 있는데 이 그래프를 역전을 했습니다. DRX가.
그렇죠.
오.
대단하죠?
담원기아가 경기 내내 운영으로 골드를 많이 벌어오는 운영을 했지만 DRX가 좋았던 건 본인들이 라인을 포기해야 될 때 딱 포기하고 한타 포지셔닝을 먼저 잡아놨던 게 항상 주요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